안녕하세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농구도 농구 경기 했는데 잘 못했어요. 요즘 연습 많이 해가지고 잘 되려나 했는데 많이 못 놓쳐가지고 좀 상심이 커. 확실히 시합 때랑 다르더라고요. 맨날 시크해 김민덕 사랑할 수밖에. 제가 원래 되게 시크해요. 도도하고. 알아두셔야 돼요. 내일 기말인데 너무 힐링이네요. 기말이면 힐링 말고 공부를 하셔야죠. 얼굴이 헬스케 보여요. 농구를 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오빠의 하루는 어땠나요? 그냥 일하고 농구했어요. 도시남. 감사해요. 잠 안 왔는데. 아, 그랬구나. 민석이 형, 남자도 반하면 어떡하죠? 감사하죠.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내일 피구대회인데 힘나요. 다행입니다. MBTI 뭐예요? INTP, ENTP 왔다 갔다 해요. 운동했으면 단백질 보충해야죠. 지금은 너무 늦은 시간이라서 좀 자보도록 할게요. 안 자고 과제하길 잘했다. 오, 진짜 잘했다. 과제 있으면 해야지. 진짜 잘하셨어요. 찬란한 하루 진짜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운동 끝나고 집에 가고 있어요. 농구 포지션은 2번 아니면 3번 볼 것 같아요. 느낌이. 근데 2번인 것 같아요. 2번. 앞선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송이 작가님, 송이야 안녕. 집 가서 뭐해요? 내일 새벽 5시에 일어나야 돼서 이제 자야 돼요. 오빠 한결같은 비법 알려주세요. 지켜야 할 것들을 정해놓고 그걸 잘 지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켜야 하는 게 되게 가치 있는 것들이라면은 쉽사리 변하는 거를 남들이 영향을 주는 걸 웬만하면 허락하지 않습니다. 공부하다 딱 졸릴 타이밍이었는데 나이스예요. 다행이다. 아, 잘라 했는데 못 자겠네. 자려고 하셨으면 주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빠 오늘 밥 뭐 드셨어요? 뭐 과일도 먹고, 샐러드도 먹고, 프로틴도 먹고. 요즘 살 진짜 많이 빠졌어요. 제가 뭔가 올해가 아니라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제가 항상 그 얘기 하거든요. 더 멋진 사람 돼서 다시 찾아뵙고 싶다고. 그래서 웬만하면 약속을 지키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요즘 그래도 술도 잘 안 마시고. 너무 좋아하는데 술. 막 술 먹으면서 막 개똥철학 얘기하고 막 지금 이 순간 너무 좋지 않니? 뭐 이런 사람이거든요, 제가. 근데 요즘 그거를 잘 못하고 있어. 마음이 아파. 손에 들고 있는 거 뭔가요? 이거 그 백팩 운동복 들어있는 거. <laughs> 아, 멋진 사람이 말라깽이인 게 아니라 좀 그냥 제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그런 멋진 모습을 이제 좀 실체화시키고 구현화시키려고 노력을 아무래도 해야겠죠. 술 먹으면 귀여워지는 편. 사랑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애교도 좀 부리는 것 같고 흥이 좀 오르는 것 같은데. 그렇게 들으면 손목이 안 좋아요. 아, 이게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역시 웃음에 치입니다. 이렇게 웃어도? <laughs> 방금 건 좀 그렇죠. 방금 거는 치이지 않았을 것 같은데.
오빠 머릿속에 멋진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저는 사랑이 많은 사람을 되게 멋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막 그렇게 막 배려 넘치고 막 그런 눈치 있고 이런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서 자기 일 잘하면서 사랑 넘치는 분들 되게 멋있게 생각합니다. 왜 혼자 가요? 운동 끝나고 누구랑 가요, 그럼? 집에? 어두운데 위험해요. 알았어요. 빨리 들어갈게요. <laughs> 사랑 많은 사람 좋아하니까 사랑한대. <laughs> 진짜 귀엽다. 감사해요. 오빠 누가 잡아가요? 저 꽤 힘세요. 웬만하면 함부로 못 잡을걸? 요즘 최애 음식이 뭔가요? <clears throat> 고기? 고기가 제일 좋은데. 오늘 어떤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좋은 하루 보낸 것 같아요. 재밌었고 요즘 하루하루 되게 즐거워요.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제 한번 번아웃 비슷하게 왔었어요. 좀 너무 막 일만 하고 막 계속 하다 보니까 살짝 우울감이 왔다 그래야 되나? 근데 바쁜 건 그대로인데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상황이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하니까 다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요즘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좀 힘들 때도 있는데 그건 뭐 몸이 힘든 거고 아직 마음까지 힘들진 않아서 되게 적당한 것 같아요. 행복해요. 전 이제 슬슬 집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서 요즘 뭐 전혀 힘들지 않고 되게 재밌습니다. 엄마가 민석님 좋아해요. 어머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려주세요. 어쨌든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전 이만 들어가 볼게요. 내일 또 새벽 5시에 일어나야 돼서. 안녕.